한번 제가 찾아와 봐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요.
윤호 씨의 날이잖아요.
찾아가세요. 그러면은 윤호 씨 누구랑 같이 가고 싶어요?
어, 저는 우리 막둥이.
네. 아, 좋습니다. 종우랑 갔다 올게요.
좋아요.
아, 어디로 갈까요?
다녀오세요.
혹시 잠깐만
그러면 찢어서 어떨까요?
아까 재밌는 슬로건 찾아봐 주세요.
잠깐만 가기 전에 엠피쓰리 하고 가야죠.
아이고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또 flirting하죠. 또 flirting하지.
가만히 있어.
또 flirting하지.
갔다 오세요.
하여튼 유죄야 저거. 뭐가 좋을까?
자, 찾아봅시다. 슬로건을 넣어주세요.
아, 너무 많은데?
윤호랑 우리 막둥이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오, 어, 감사합니다. 오, 재밌는 게 많네요.
되는 것도 몇 개 보이는데, 윤호 씨 찾았을까요?
어, 네. 자, 어, 정우 형 찾을 것 같은데.
네네.
뭐라고요?
도 있고.
네?
어, 뭐가 있을까?
말해주시면 주실 거예요.
아이, 아이패드긴 한데.
아니, 조심스럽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 아이패드 생일 선물이에요. 가져가시면 돼요.
아, 진짜요?
감사해요, 에이티니.
저 가져도 돼요?
네? 야, 아, 와.
아, 안 돼, 안 돼.
백골이냐?
야, 아니다, 좋다, 좋다.
네. 야. 그, 제가 슬로건 하나 준비했는데, 이거는 저희의 역량에 따라서
네. 네.
어, 그래요?
재미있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자, 공개해주세요.
재밌게 해봐야지.
뉴스 이행시 재도전.
아우.
그러면 연우로 저 말고.
윤호가 도전해볼까요?
어, 제가요.
아, 윤호 씨.
어.
자,
자,
어,
둘, 셋, 유!
하나, 둘, 셋, 유!
윤호와 에이티니는
오.
하나, 둘, 셋.
우리 에이티니를
하나, 둘, 셋, 스!
사랑해.
잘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행시
잘하네요. 네.
네.
장인은 우리 팀 한 분 계시죠?
아, 있죠.
어, 또 있죠.
아, 오랜만이네.
저 빨간 머리 친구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어, 자, 이십칠 년 동안 저 요즘 많이 이행시만을, N행시만을 도전해오신
오랜만이네요.
아, 여자 어제 새벽 연습 하셨다 그러던데?
N행시의 달인 장의성 씨.
뉴스 이행시 새벽 연습?
아, 봤어요?
봤어요.
원래 잘 봤네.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유!
윤호는 나의
오.
하나, 둘, 셋, 스!
둘, 셋.
숙소 룸메이트.
아, 오, 잘한다. 어, 잘하네.
일단 저 이거 하나 갖고 왔어요.
어, 네.
어, 종호 가져왔대요, 종호.
갖고 왔는데 오늘 윤호 형 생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에이티니 분이
뭐예요?
저도 오늘 생일이다.
아,
어디 계세요?
누구예요?
어디 계세요?
누구예요?
어디 계세요?
우리 다 같이 에이티니 분을 위해서 노래 한번 할까요?
다 같이요?
그렇죠. 윤호와 함께.
좋습니다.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이티니로
사랑하는 에이티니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네, 윤호도 에이티니도 오늘 아주 행복한 생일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어우, 제가 이거 진짜 가져갈 뻔했네요.
어, 어, 진짜 선물이에요?
어휴. 네.
네.
아, 좋, 좋습니다.
정말 가져가. 네, 매 공연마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 와주시는데 아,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어제 우리 민기 씨가 소원 약간 풀어주려고 파도 타기 했잖아요.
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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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맞아 맞아.
어제 어땠어요?
살짝 망했던 거요?
만족하셨나요?
저 T잖아요.
네.
냉정하게?
솔- 솔직히 얘기할게요.
네.
네.
실패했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잘 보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 오늘 복습을 해왔어요.
어, 예.
어, 좋다.
어.
그래서 오늘은 성공해야 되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네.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아이, 그럼.
아, 아, 그냥 거짓말 안 하고 민기가 혼자 여기서 두 바퀴 연습했어요.
아,
그렇죠?
아, 두 바퀴를 돌았어.
오, 왔다 갔다 이렇게.
대단하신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중요한 게 뭐예요?
한 번밖에 못해요. 제 체력이 이제 안 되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래서 한 번이니까
자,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에이티니가 파도타기, 파도타기 같이 해주실 거죠? 오케이. 어, 여기 약간 그 파도타기 같이 해주실 거죠? 아, 우리가 어, 앞에 한번 물어보고 뒤에도 한번 물어봐야 돼.
여기 보고 가주는데.
자, 파도타기 같이 해주실 거죠?
어, 여기 있을 때.
자, 여기도 파도타기 같이 한번 해주실 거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민기 씨랑 오늘 누가 해요?
어, 저는 어제 이어 오늘 생일인 윤호 씨요.
오.
네, 바쁘네.
아니, 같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거
아니 나랑 나랑 하기 쉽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오늘 실패 안 할 수 있죠 우리.
이거 좋은 거지?
아, 믿으세요.
잘 말할 수 있죠. 믿을게요.
오.
저희가 어제 했던 위치가 달랐어.
아, 잘못 잘못 체크했어.
이제 정확히 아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알았죠?
좋아요, 좋아요. 저는 민기 씨 따라갈게요.
이제 무대 양 끝으로 저희가 가볼게요.
네.
끝으로.
좋아요.
좋아요.
오늘도 똑같은 자리에 픽셀이 것 같은데요.
어제 나네요.
어제도 끝에서 났어.
끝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 제가 목이 안 좋아요.
아,
괜찮아요. 민기는 잘하니까.
아, 민기 씨 오늘 열심히 뛰려고 옷도 벗었네.
다녀오세요.
그러니까요.
어이, 벗고.
그러니까요. 아, 이거 어제 새벽 연습하더라고요.
저희가 여러분들 집중해 주셔야 돼요.
오케이, 집중.
여기에서 저희가 뛰어서 저 카메라 있는 쪽에.
네.